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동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리.
로마서 11장 13절로부터 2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는 자신의 목적, 그리고 이방인의 구원을 통한 자기 동족 유대인들의 구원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이 오늘 주시는 13절에서 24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13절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라고 말하면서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보다도 바울이 자신에게 주어진 이방인의 사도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이유는 고린도전서 1장 1절에 자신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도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라고 하는 자의식이 분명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소중하게 여겼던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 있고, 특별히 당시 바울이 활동하던 그 시대에 아직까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접촉하면서 이방인들을 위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그렇게 쉽게 용납되지 않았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신이 하는 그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보다도 자신의 사도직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주어진 것이고, 그래서 그 이방인의 사도 직분이 자기에게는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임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로마서 11장 13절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되어진 것일 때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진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것은 자신의 그 골육인 유대인들 가운데에서 얼마를 구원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이것은 앞에서 로마서 11장 1절부터 12절에서 엘리야 시대 때 남겨진 7,000명과 같이 유대인들 가운데에서도 남겨진 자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먼저 이방인들의 구원을 이루고 그것을 보고 시기한 자들의 얼마가 예수를 영접하게 되어지는 그 일을 위해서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의 직분에 충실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설명을 통해서 보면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어진 것은 곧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즉 이 세상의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의 일부분을 동참하는 것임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는 그 일이 궁극적으로는 내가 원하고 내가 뜻하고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사역의 일부분을 감당하는 일이 되어질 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귀한 사명이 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중에 15절에서 사도 바울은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랴. 그러니까 이러한 생각을 바울이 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때 역사의 종말이 일어나고 그때에 죽은 자들의 부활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는 그 기대가 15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16절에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그러하다. 자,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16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어느 한 부분이 부정해지면 전체가 부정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해야 그래서 떡덩이도 거룩하고, 그러니까 뭐냐면 마음에 거룩한 것이 있을 때 거룩한 것으로 나오게, 마음으로 예수를 믿으니까 결국은 입으로 시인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마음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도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되겠고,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곡식가루가 거룩해서 떡덩이도 거룩하고 뿌리가 거룩하니까 가지도 거룩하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곳에 뿌리를 내리면 그의 열매는 거룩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이 성경의 말씀의 그 중요한 사고 중 하나는 전체가 그러니까 부분이 전체를 나타낼 수 있다. 어느 한 부분이 썩으면 그러면 그 전체가 썩는다. 그래서 우리의 손이 잘못하면 손을 잘라내라는 것은 어느 부분이든지 부패하거나 썩게 되면 전체가 썩기 때문에 차라리 그 부분이 신체 가운데에서 없는 것이 훨씬 유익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첫 열매라고 하는 것, 그 처음 익은 곡식 가루, 그리고 감람나무 뿌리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족장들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 가지와 떡덩이로 대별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의 전체 백성이 거룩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17절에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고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뿌리에서 진액을 먹느냐는 그 나무를 결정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무엇을 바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근본적인 변화를 주셔야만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것은 본질이 변해야 거기에 따르는 부차적인 것들도 함께 변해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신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래서 이방인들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들도 꺾어낼 것이다. 그래서 믿음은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소중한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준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바울의 로마서 11장 특별히 오늘 주시는 18, 19, 20, 21절에 주시는 이 말씀의 가장 큰 의미는 혈연적으로 내가 누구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게 그대로 보존되어지는 것은 절대 아니다. 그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온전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지켜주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고, 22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준엄하심 속에 살아간다는 것은 내가 넘어진 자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 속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도 인자하심 가운데 거하는 자가 돼서 찍히지 않는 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23절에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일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않고 이제 그리스도에게 접붙여지고 그리고 원가지에 접붙여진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접붙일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구원이 어떻게 가능하냐라고 하는 것을 이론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13절로부터 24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할 때 그들을 접붙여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24절에 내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그러니까 이방인들이었지만 그런 그 돌감람나무로 비유되는 그들이 찍힘을 받고 원래 본성, 이방인들의 본성을 거슬러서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 그런데 원가지인 사람들, 찍혀나간 사람들이라도 그들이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 받는 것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은 이방인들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유대인들의 구원의 역사가 얼마나 쉽고 하나님으로서는 쉬운 일이냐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우리가 원감람나무, 돌감람나무냐 참감람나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누구에게 접붙임을 받았는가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뿌리가 어떤 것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에게 접붙임을 받고 살아가는 그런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결단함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그들을 정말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셔서 그들에게 새 생명을 주셨듯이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에게만 접붙여진다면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셨사오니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받는 거룩한 백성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머슬 기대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받기를 갈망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